다음 주에 끝이네요. Hi. 헤헤. 이럴 수가.
재현이 아까 손등 키스할 때 거의 턱 빠질 듯이 하시는 게.
빠질 뻔했어요.
그죠? 여기 이렇게 하셔갖고.
예. 이게 침 안 묻게 하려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침은 아예 안 묻어요.
응. 근데 뭐라고 안 하시죠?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묻겠지만 이렇게 해서. 예. 근데 딱 소리 나가지고 큰일 났다. 잠깐 했어요. 예. 별게 문제네요. 아무튼 그래서
물을 되게 잘 주시는 것 같아요.
예?
<laughs> 그 메리유 할 때 중간에 와인 마시실 때 있잖아요.
예.
그 물이 되게 작은 양은 아닌 것 같은데 한 번에 쑥 하고 넘어가셔가지고
아, 약간 limit 딱 걸쳐서 마시는 거예요. 예. 예. 딱 볼에 많이.
한 번에 다 들어가고 또 그거 계속 물고 계시더라고요. 거기 충수지 전까지.
아, 예.
네.
맛있어요. 차를 맛있게 타주셔가지고.
아, 차예요?
아, 물 아니에요?
물이 아니고?
차.
아, 차?
물.
아, 아, 아.
물인데 약간 보리차 맛? 색깔 때문에. 네. 그래서.
멀리서 보면 그냥 흰색 같이 보이는데?
아, 그래요? 조명 때문에 그런가 보다. 예. 또 리얼리티 살려주셨어요. 선생님들께서. 그래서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규영 배우님도 호루라기예요?
규영이 형이요?
네.
완전 선조. 지상이 형보다도 훨씬 선임.
와,
거의 막 탄생기쯤에 완전 선임이에요. 규영이 형이.
와.
예.
그럼 호루라기가 소수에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배우 하시는 배우분들.
예.
와.
호루라기 되게 많아요. 예. 호루룩. 예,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대현이 혹시 무인 일정은 아직 안 나왔어요? 무대 인사.
예?
무대 인사. 통마.
무대 인사?
네.
아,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요?
그건 안 나왔어요?
예.
뭐 보시겠죠?
예?
호루라기 없이.
아니, 만약에 하게 되면은 가겠죠?
네.
예. 특별한 일이 있거나 하지 않으면. 네. 아무튼 차기작이요?
혹시 차기작은
아, 있어요. 예.
바로
바로는 아니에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연습 안 했어요.
아니에요?
네. 여기까지.
네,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Two times left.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시고 화이팅.
<laughs>
아, 감사해요. 예.
파이팅!
네, 재밌게 보셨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계세요?